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.
여보세요. 반갑습니다. 서하남 아이씨네요.
약 오백 미터 앞에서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.
인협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오라방 일 킬로미터 앞 백 킬로미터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아하하하.
잠시 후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.
여기가 서하남 분기점이죠. 지나서 지금 서하남 휴게소 쪽으로 진입을 했거든요. 야, 요 앞에는 광암 터널입니다. 저 남한산성이 보이네요, 왼쪽에. 아, 영상에서는 잘 안 보일 건데 왼쪽으로는 남한산성이 보이고요. 아, 날씨가 그냥 계속 비가 오고 그래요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아까는 많이 안 왔었는데 지금 이제 또 쏟아지기 시작하네요.
오백 미터 앞 백 킬로미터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